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뉴스 전북입니다. 주말 뉴스 이 시간에는 한 주 동안 화제가 된 소식을 모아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등교 개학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지난 십오일 스승의 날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일선 교육 현장에서는 코로나십구 여파로 온라인 수업이 진행됐죠. 교육 여건이 어려운 가운데에도 존경받아야 할 스승의 은혜를 기억해야 한다는 감사의 목소리는 이어졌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북 지역 한 초등학교에서 진행되고 있는 온라인 수업 모습입니다. 스승의 날인 십오 일에도 일선 교육 현장에서는 코로나십구 여파에 따른 원격 교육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교육 현장에서도 감염병과 전쟁을 치러야 하는 어려운 시기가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김승환 전북도교육감이 전북 지역 유치원과 초중고 교사들에게 스승의 날을 맞아 감사와 존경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현장에서 선생님들이 하나하나 그 컨텐츠 프로그램을 만들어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에 선생님들에게 기울였던 그 신뢰, 이건 맞는 것이었구나. 그래서 저는 이 사태를 쭉 겪으면서 선생님만 생각하면 다시 이렇게 희망이 솟아오르고, 아, 이분들을 존경하는 이 풍토 꼭 필요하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 현장에서 아이들과 함께하지 못하고 온라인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선생님들도 답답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학부모들은 스승의 날을 맞아 존중받고 칭찬받아야 할 선생님들에게 감사와 위로의 말을 전달했습니다.
선생님들이 해야 될 교육의 본질보다는 방역이라든지 나머지 유튜브에 예를 들어 뭐 강의를 올린다든지 이런 것들에 더 많이 신경을 쓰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좀 많이 안타까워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한 명 한 명 아이들 놓칠 수 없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하고 계시는 선생님들께 정말 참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가르치고 배우면서 함께 성장한다는 스승과 제자. 코로나십구 여파로 스승과 제자 간 물리적 거리는 멀어졌지만 어려워진 시기에도 존경받아야 할 스승의 은혜를 기리는 마음은 조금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나호입니다.
정부에서 지급하는 긴급재난지원금을 나보다 더 어려운 이웃을 위해 기부하자는 물결이 지자체를 중심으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에 대한 시민들의 반응은 찬성과 반대로 나뉩니다. 이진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사 일부터 지급이 시작된 정부 긴급재난지원금. 이십일 대 전북지역 국회의원 당선인 아홉 명이 긴급재난지원금 기부 의사를 밝힌 것을 시작으로 지자체와 지방의회를 중심으로 지원금 기부 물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고창군에선 육 이상 군수와 오 급 이상 간부 공무원 마흔세 명이 긴급재난지원금 가운데 본인 해당분을 고창군 장학재단에 기부한다고 밝혔습니다.
나눔과 봉사 기부문화 일환으로 어, 기부를 결정하게 되셨고요. 어, 자연스럽게 간부 공무원들하고 그 이하 직원들까지도 기부에 그 동참을 하셨습니다.
십구 일까지 전라북도 긴급재난지원금 신청자는 지급 대상자 팔십일만여 명 가운데 약 칠십삼 퍼센트인 오십구만여 명. 전주시에선 일 호 재난지원금 시민 기부자가 나오는 등 시간이 지날수록 시민들 가운데에서도 기부 동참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재난지원금 기부를 두고 시민들의 반응은 찬성과 반대로 엇갈렸습니다. 기부에 긍정적인 시민들은 기부로 이어지는 나눔 문화 확산을 통해 어려운 이웃에게 도움을 줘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자기가 좀 조금 그래도 할 수 있는 그 살 수 있고 네. 그렇게 필요하지 않으면 기부해도 좋다고 생각해요.
반면 기부보단 지역에서 지원금을 소비해 경제에 보탬이 되도록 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지역 상권을 살리겠다는 취지가 있으니까 물품을 구입할 것들이 있다면 굳이 기부보다는 지역 상품권을 사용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재난지원금은 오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신청하지 않으면 기부된 것으로 간주됩니다. 신청을 했더라도 정해진 기간 안에 사용하지 않은 잔액은 국가와 자치단체로 환수될 예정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의 첫 등교가 지난 이십 일 시작됐습니다. 일선 학교에서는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한 방역 시스템을 함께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운영하고 있는지 등교 개학 첫날 학교 풍경을 김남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정읍 서영여고 교실입니다. 고등학교 삼 학년 학생들이 올해 처음으로 등교하면서 수업이 진행됐습니다. 하지만 코로나십구 확진자 발생이 계속되고 있어 학생들은 마스크를 착용한 채 수업에 참여했습니다.
우선 고등학교 삼 학년이라서 공부, 공부나 학습 습관에 대해서 걱정이 많았는데 개학을 함으로써 좀 더 체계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아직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되지 않은 만큼 학교를 통한 감염이 많이 우려가 되는데요. 친구들이 마스크를 썼으나 한 곳에 모여서 이야기를 하는 등 조금 우려스러운 모습을 많이 보였습니다.
학교에서는 고삼 학생들을 위한 수업 준비와 함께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한 소독과 방역 작업에 분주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급식 시간도 소독과 함께 칸막이 설치, 학생들 간 거리두기를 통한 식사 등 방역 시스템을 가동시켰습니다.
방역 전문 업체, 그다음에 자체적으로 한 삼십 회 정도 좀 계약을 준비하면서 소독을 했습니다. 그리고 전 교실을 전문 청소 용역 업체를 통해서 청소를 한번 다 이렇게 마친 바 있고요. 급식실이 좀 걱정이 됩니다. 그래서 칸막이를 하고 이렇게 아이들이 최대한 대화를 자제하면서 그래도 안전한 분위기에서 식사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닫혔던 학교 문이 팔십 일 만에 열렸지만 코로나십구 확산 우려는 여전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학생들과 교사들 모두 위생수칙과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이 더욱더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우리 지역의 안전한 먹거리를 다양화하고 지역 내에서 소비를 늘리는 김제형 먹거리 종합전략이 탄력을 받고 있습니다. 김제시는 나이가 많은 고령층이나 여성, 중소농의 소득과 일자리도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정명기 기자가 보도합니다.
김제의 한 채소 재배 비닐하우스. 어르신 두 분이 쭈그려 앉아 쌈채소를 수확합니다. 작은 규모로 농사를 짓는 데다 코로나십구로 판로가 더 줄면서 시름이 깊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중소농의 건강한 먹거리가 지역에서 더 팔릴 수 있도록 하는 전략을 지자체가 마련 중입니다.
요즘 그 코로나 때문에 판로가 참 어려웠는데 농산물의 과잉 생산과 가격 폭락에서 벗어나 안정적인 소득을 기대할 수 있어서 참 기쁩니다.
고령의 농민이나 여성 농민 등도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면 로컬푸드 직매장이나 공공기관 등에서 소비하는 자급자족 체계가 갖춰질 예정입니다. 이런 과정의 중심 역할을 하는 이른바 먹거리 통합지원센터는 내년부터 지어질 계획입니다. 김제시가 최근 농식품부의 푸드플랜 패키지 지원사업 공모에 선정되면서 관련 사업들이 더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시민들에게 건강하고 안전한 먹거리를 연중 공급하고 중소농에게는 안정적인 소득을 제공하는 지역 선순환 경제 김제시 푸드플랜 추진에 더욱더 탄력을 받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제 지역 일 헥타 미만 작은 규모 농가는 육십삼 퍼센트 정도, 지역 농산물이 학교 급식에 이용되는 비중의 경우 이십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지난해부터 특별팀을 꾸려 먹거리 종합계획을 마련한 김제시는 올해 관련 조례를 만들고 재단법인 설립 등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
재난기본소득 여전히 궁금한 점, 헷갈리는 건 많으시죠? 전라북도 재난기본소득의 모든 정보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전라북도 재난기본소득, 나는 얼마를 언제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 전라북도 열네 개 시군별로 모두 다 정리했습니다. 같이 알아볼까요? 재난기본소득, 코로나십구 상황이 길어지면서 어려워진 경제에 힘이 되라고 지자체별로 기본소득의 성격으로 나눠주는 지원금인데요. 물론 기본소득의 본래 성격처럼 매달 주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까지 나온 계획에 따르면 긴급한 상황을 넘기기 위해 단 한 번 제공되는 지원금입니다. 열네 개 시군별로 재난기본소득이란 이름으로 나눠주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모든 시민에게 재난기본소득금을 지급하겠다고 밝힌 지자체는 모두 열세 군데입니다. 지원 금액을 살펴보면 진안군이 이십만 원으로 가장 많고 오만 원을 지급하는 완주군을 제외한 열한 개 시군은 모두 일 인당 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일 인당 지급 금액이 오십이만 칠천 원으로 가장 많은 전주시의 경우 지급 조건이 십오 세 이상 취약계층이면서 일종 조건의 건강보험료 기준을 충족해야 합니다. 완주군의 경우에는 일 차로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한 데 이어 이 차로 사 인 가구 기준 사십만 원을 추가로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지급 형태는 크게 세 가지로 나뉩니다. 표에 정리한 것처럼 지역사랑 상품권으로만 나눠주는 것과 지역 상품권과 연계한 선불카드로만 나눠주는 경우, 마지막으로는 지역 상품권 혹은 선불카드 두 가지 중 원하는 방식을 골라서 주는 지자체가 있습니다. 이번에 살펴볼 것은 정부에서 나눠주는 긴급재난지원금과 중복해서 받을 수 있는지 여부인데요. 열네 개 시군에서는 형태는 다르지만 중복해서 지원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순창군의 경우 정부 긴급재난지원금 가운데 지자체 부담 비율 팔 점 사 퍼센트를 제외해 지급하는 연계 지원 형태여서 다른 지자체에 비해 정부 긴급재난지원금이 적습니다. 여기서 남원시민과 임실군민분들 주목해주세요. 남원시의 경우 시 자체적으로 재난기본소득을 지급한다고 밝혔지만 통합 지원이 끝나는 팔월 말쯤에 재난기본소득 십만 원을 남원시민 모두에게 지급한다고 밝혔습니다. 임실군의 경우 최근에 재난기본소득 십만 원을 지급한다 밝혔고 여기에 더해 미취학 아동의 경우 십만 원을 더 지급합니다. 지급 시기는 표로 정리했는데요. 대부분의 시군은 신청을 가까운 읍면동 사무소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주시와 순창군의 경우 신청이 끝났습니다. 만약 신청하지 않은 재난기본소득금은 자동으로 기부 또는 반납됩니다. 각 시군별로 지급하는 재난기본소득은 다른 시군에서는 사용을 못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정읍시에 살아서 정읍 재난기본소득을 받았다.
이 재난기본소득금은 정읍시 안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기억하세요. 게다가 백화점과 대형마트, 유흥업소 등 이곳을 제외한 정읍시 소재 사업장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각 시군마다 약간의 기준은 다르니 사용하실 때 각 시청과 군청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려워진 경제 상황, 내가 받을 수 있는 지원은 얼른 챙겨서 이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이용해 봅시다.
고위공직자 등에 대한 인사의 공정성을 높이기 위해 인사청문회를 도입하는 지자체가 늘고 있습니다. 김제시의회에서도 인사의 투명성을 높이고 주민 알 권리를 보장할 수 있도록 인사청문회를 도입하자는 의견이 나왔는데요. 정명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김제시 자원봉사종합센터입니다. 지난해 이월 센터장을 맡은 A씨는 임기 석 달도 안 돼 사직서를 냈습니다. 박준배 김제시장의 비서실장이었던 A씨는 지난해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벌금형을 받고 물러났지만 자원봉사종합센터장에 선임된 겁니다. 김제시가 위탁한 법인 이사회에서 뽑았지만 시가 이를 승인하면서 측근 챙기기와 자격 논란이 뒤따랐습니다. A씨는 결국 물러날 뜻을 밝혔지만 업무 공백을 우려한 이사회에서 의결을 미룬 상태입니다. 김제시 자원봉사종합센터는 얼마 전 채용 공고를 내고 새로운 센터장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이런 논란에 김제시의회에서는 비서실장이나 부시장, 시장이 임명하거나 승인하는 단체장과 지방 공기업 등의 장에 대한 인사청문회를 도입하자는 의견이 나왔습니다. 그동안 임명을 둘러싸고 말이 많았던 대상을 포함해 인사의 공정성을 높이자고 주장합니다.
지방의회가 지방정부 고위공무원 또는 산하기관장 등을 자치단체장이 임명하기 전에 후보자의 능력과 자질을 사전에 검증하기 위해 지방의회에 출석시켜
자치단체장의 인사권 남용과 전횡에 따른 여러 폐해를 막을 수 있고 지방의회의 검증을 거친 인사를 임용한다면 정당성을 확보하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인사청문회 도입을 위한 협약을 맺자고 김제시에 요청했습니다.
임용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하고 검증함으로써 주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주민의 관심과 참여를 유도합니다.
국회뿐만 아니라 지방의회 십여 곳에서 인사청문회를 속속 도입하고 있는 가운데 김제시가 제안을 받아들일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
국립공공의료대학 설립을 위한 관련 법이 이십일 대 국회에서 추진될 전망입니다. 이용호 의원은 엘지 헬로비전 전북방송이 주최한 헬로 이슈토크에 출연해 이 법안이 이십일 대 국회 일 호 법안으로 진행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김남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엘지 헬로비전 헬로 이슈토크에 출연한 이용호 국회의원은 국립공공의료대학 설립을 위한 관련법들이 이십 대 국회 상임위 통과는 쉽지 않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 의원은 이십일 대 국회 개원 후 일 호 법안으로 추진하는 등 국회에서 협의가 본격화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보건복지위 간사 이명수 의원 같은 경우에는 좀 협조를 할 생각이 있었는데 문제는 거기에 거세게 반발해오던 그 미래통합당 의원들이 다 낙선을 했어요. 예. 그런데 그렇게 거세게 반발한 의원들이 낙선한 상태에서 이명수 간사가 혼자 큰 명분 없이 상황이 변했다고 해서 통과시키는 게 너무 부담스럽다. 네. 제가 복지부 장관하고 최종 결론 내기를 이십일 대 가서 일 호 법안으로 처리합시다 이렇게 됐습니다.
이 의원은 국립공공의료대학 설립을 위한 관련 법안 처리를 위해 보건복지위원회 활동을 계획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서남대 폐교 이후 침체된 지역경제 활력소로 공공의료대학 설립을 기대했던 남원 지역민들은 아쉬움과 함께 이십일 대 국회 개원 후 신속 처리를 촉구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 반드시 어, 이루어질 것이라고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한데 최근에 지금 국회에서 지금 어, 상정 자체조차도 되지 못한 상태에서 지금 보류 상태라고 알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저희 남원 시민들은 그에 대해서 많은 분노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여야의 당리당략 때문에 이십 대 국회 통과가 무산된 국립공공의료대학 설립 운영안. 남원 시민을 비롯한 전북도민들은 국가의 공공보건의료를 선도할 전문인력 육성 시스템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김제 옛 신포항에 해양 레저시설인 마리나 항만이 조성될 계획입니다. 김제시는 주변의 숙박과 여가, 쇼핑까지 즐길 수 있는 복합단지도 만들겠다는 구상을 내놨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마리나 항만이 새만금의 핵심적인 해양 레저 관광지로 거듭날 것으로 보입니다. 정명기 기자입니다.
김제의 옛 신포항에 배 여러 척이 방치돼 있습니다. 신포항은 새만금 개발 사업으로 항구 기능을 잃은 지 오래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요트나 수상스키와 같은 해양 레저용 선박이 머무를 수 있는 마리나항이 조성됩니다. 마리나 항만이 들어설 예정지입니다. 새만금 방조제 안쪽에 있기 때문에 밀물과 썰물의 수위 차인 조수 간만의 차가 거의 없고 수면이 또 잔잔하기 때문에 수상 레저를 안전하게 즐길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해양수산부는 최근 이 차 마리나 항만 기본계획에 김제 신포를 반영했습니다.
마리나 공유경제 등을 통한 접근성을 확대하고 청소년부터 중장년층까지 전 세대가 즐길 수 있도록 연령층에 맞는 입문기회 제공 프로그램을 개발, 공급해 나아가겠습니다.
해수면이 아닌 내수면에 마리나항을 조성하는 건 전북에서 유일합니다. 올해부터 십 년 동안 축구장 세 개가 넘는 크기인 팔만여 제곱미터에 레저용 선박 백오십 척을 수용할 수 있는 시설 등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우리 시는 제이 차 마리나 항만 기본계획 사업기간 내에 마리나 항만이 조성되어 지역경제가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김제시는 마리나항과 연계한 복합단지 개발도 꾀하고 있습니다. 항 주변에 숙박과 여가, 쇼핑 등이 가능한 체류형 관광지로 만들겠다는 겁니다. 앞으로 새만금에 수목원이나 유람선과 같은 관광 인프라가 갖춰진다면 시너지 효과는 더 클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칠 년도에 개원 예정인 새만금 수목원과 함께 레저, 휴양, 문화가 공존하는 국내 최고의 해양 관광지가 개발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김제시는 마리나항을 어떻게 짓고 운영할 것인지 전문기관의 자문을 구할 예정입니다. 그런 뒤 방향이 정해지면 기본 계획을 세우기 위한 용역을 의뢰할 방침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명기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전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